자, 오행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기초적인 의미로 어, 사전적으로 오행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는 뭐 특별 의미가 없겠죠. 다섯 가지 그걸로 끝입니다. 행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겠네요. 행, 단일행 그런 뜻인가요? 네, 행자. 자, 행이란 무슨 뜻이냐? 어, 돌아다닌다? 네. 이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행이지만 또 하나는 항도 됩니다. 항. 글자를 우리는 그냥 행으로 봅니다만은 항으로 쓸 때는 언제냐? 예, 항렬할 때 씁니다. 항렬이 언제예요? 열이 맞나? 열이 맞나? 모르겠네요. 항렬. 아, 족보에서 쓰는 얘기입니다. 족보에서 항렬을 말합니다. 그때는 어, 항, 행이라고 하면 안 되고 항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이걸 구분을 하지 않는데 중국에서는 확실히 구분해가지고 쓰는 걸로 어, 어, 알겠더구먼요. 가령 에, 은행이라고 말합니다. 은행 이 행자 쓰죠? 에, 은은자 쓰고 은 세금변인가요? 은은 네, 은행 할 때 어, 돈을 맡기는 곳 또는 뭐 맡기다 찾는 곳, 빌려주는 곳. 이때 우리 은행 그러는데 중국어를 배워봤더니 예, 은항 그래요. 아, 이런 이상하다 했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 그런데 나중에 사전을 찾아보니까 아, 항이 맞겠다. 행 그러면 은이 돌아다니는 것 이렇게 말하면 말은 됩니다. 그런데 늘어벌려 있다. 이 전당포 개념이에요. 원래 은행의 원시 버전이 전당포일 거라고 봅니다. 뭔가 늘어벌려 놓고 돈을 늘어벌려 놓고 빌려주는 거죠. 이자 받고. 그래서 은행은 은항이다. 근데 우리가 그럼 중국 사람이 은항 그러니까 우리도 은항하자. 그러면은 좀 어색하겠죠. 이미 우리는 익숙하게 은행이라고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모 그룹의 이름이 양행입니다. 양행. 글쎄 행자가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원칙상 따지면 양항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보통 양품점 예, 붙는 이름 중에 또 양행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유행의 의미로 썼다면 뭐 틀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늘어벌려놓고 판다는 의미에서는 <laughs> 항이 타당하지 않을까, 이런 의미를 좀 생각해 봤습니다. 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지나는 길에 이 글자와 연결되어 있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봤다는 정도로 이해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행은 늘어벌려 있느냐 돌아다니느냐 하는 점에 따라서 어느 것이 옳으냐, 이건 틀림없이 예, 오행이 맞습니다. 중국사람 그렇게 말합니다. 예, 그래서 어, 행은 싱이라 그러고 예, 항은 항이라고 그러는데 싱, 우싱 그러면은 아, 오행이구나 <laughs> 하는 걸로 봤을 때 분명히 다섯 가지가 돌아다닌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돌아다닌다. 이거는 벌려 있다. 족보라는 그렇잖아요. 아버지 밑에 엄마 밑에 누가 있고 또 그 밑에 누가 있고, 그죠? <laughs> 벌려 있는 거죠. 이건 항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전적으로 오행을 생각해 보면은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행이 맞다 <laughs> 그런 의미죠. 다음, 이 오행이 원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원래 동양의 원소죠. 물론 뭐 화학 공식 말하는 거 아닙니다. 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동양의 원소 다섯 가지입니다. 목화, 토, 금, 수. 그래서 이걸 원소라고 말합니다. 어, 동양인들은 뭐 중국을 대표하면 되겠습니다. 한중일 해도 괜찮습니다. 어, 뭐 베트남, 말레이시아도 비슷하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다섯 가지 원소로서 생각을 합니다. 이 지구는, 이 땅은, 우리가 사는 이 공간은 다섯 가지 원소로 되어 있다. 그래서 원소론에서 오행을 논합니다. 즉 명리학자도 오행을 논하고 주역학자도 오행을 논하고 기타 여러 가지 분야에서 또는 의학 분야까지 다 오행을 논합니다. 왜 그러냐? 이 땅의 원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행은 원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원소는 바뀌느냐 바뀌지 않느냐? 원소는 불변입니다. 오행도 불변입니다. 목이 할 일이 있고 화가 할 일이 있습니다. 토가 할 일이 있고 금이 할 일이 있죠. 금이 할 일을 수가 대신할 수 없습니다. 수가 할 일은 다른 어떤 사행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행은 절대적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네요. 이 원소는 지구의 원소이자 우리 삶의 원소이고 우리 모든 만물, 우주는 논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우리 지구 바깥 일은 모르겠어요. 이 땅에서는 이 다섯 가지 원소로서 모든 것을 설명하려고 하고 또 대부분 설명이 되는 걸로 압니다. 심지어 인생의 운명까지도 다섯 가지 원소로 설명을 한다는 거죠. 아, 원소라는 걸 생각해 보면은 인도에서는 사 대 원소를 논합니다. 재밌게도. 그래서 어, 인도의 사 대 원소와 중국의 오 대 원소가 무슨 차이가 있느냐 하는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 대 원소를 놓고 봤을 때 목화토금수죠. 자, 목화토금수가 오 대 원소인데 어, 인도의 원소는 지수화풍이라고 그럽니다. 지수화풍 사 대. 사 대라고 그러죠. 사 대. <laughs> 사 대. 어, 아이고 삭신 아파 그러죠? 삭신. 삭신은 색신의 바, 아마 사투리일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 눈에 보이는 이 몸을 말합니다. 삭신이라는 말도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전 국어학자는 아니니 양해하십시오. 삭신이 아프라고 충청도 사람들 말하는데 이것이 사 대를 말합니다. 몸을 지탱하고 있는 요소라는 얘기죠. 자, 지는 뭐 땅지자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어, 색깔을 좀 다른 걸로 할까요? 땅지자니까 어, 요 토와 연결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는 뭐가 연결되면 되겠습니까? 수는 당연히 물수겠죠. 그럼 수는 수랑 바로 연결됩니다. 어, 간단하네. 화는요? 화야 뭐 불 아니겠습니까? 불화. 지수화풍이니까. 물론 지수화풍을 우리 한자말로 바, 변환했겠죠. 아마도. 인도에서는 뭐 다른 말이 있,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풍은 뭐냐? 아, 풍, 지수화목 했으면 좋겠는데 지수화풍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진화된 차원에서 바람풍은 확실하지만 이 바람풍을 의미하는 오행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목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차차로 이제 오행 공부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정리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났더니 남는 게 하나 있습니다. 금이 남아요. 아, 지수화풍에는 금이 빠져 있구나. 오행에는 금이 포함되어 있구나 하는 차이를 이렇게 줄을 그어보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또 살펴봅니다. 살펴봤더니 어, 돌아가신 분을 절에서 제를 지낼 때 무상계라고 하는 경을 읽어줍니다. 그 경에 지수화풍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문득 생각이 나네요. 거기 보면은 어, 쭉 분류하다가 어, 액체는 침이나 대소변, 피 이런 거는 전부 다 물로 돌아가고, 따뜻한 기운은 불로 돌아가고, 움직이는 기운은 바람으로 돌아가고, 뼈와 살은 땅으로 흙으로 돌아가고 이래버렸어요. 뼈와 살은 흙으로 돌아가고 했을 때 아하, 여기에 금도 포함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인체에서 뼈를 금이라고도 하니까. 아, 그래서 사 대는 오 대와 결국 크게 다르지 <laughs> 않겠다. 오행이나 사 대는 거의 같은데 다만 토금을 묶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아, 인도의 지사상에는 토금을 에, 묶었고, 우리는 지에서 토금을 나눠서 어, 토금으로 나눠서 관찰한다는 정도로만 이해하면 인도의 사대와 우리의 중국의 오행은 서로 공통점이 많이 있구나. 뭐 서양에서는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것은 모르겠고, 뭐 물이 기원이다, 뭐 불이 기원이다. 빅뱅은 불이 기원이죠. 뻥 터졌다니까. 어, 또 수가 기원이라고도 하니 그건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원소로 논할 때 이렇게 네 가지 혹은 다섯 가지인데, 우리는 자평명리학에서는 다섯 가지를 논하고 동양의 모든 철학 세계에서는 다섯 가지로 논한다는 점을 이해하면 오행의 원소 목화토금수에 대해서 기본 정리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제 이걸 가지고 각각 어, 목의 원소는 어떤 것이냐, 화의 원소는 또 어떤 것이냐, 이런 것을 가지고 에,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면 오행도 어렵지 않게 에, 속에 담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조금만 에, 연구하시면 되겠습니다.